테크니카 하이크 10 오늘은 청량산으로 갑니다. 안녕하세요, 윤또산입니다. 오늘은 단풍이 유명한 청량산에 가려고 합니다. 오늘 산행은 테크니카 브랜드의 하이크 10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오늘 다녀올 거고, 오늘은 그 테크니카 서포터즈 해무님이 리딩을 하시는 산행이고요. 무박 일출 산행이어가지고 지금 금요일 밤 12시에 사당역에 와 있습니다. 윤또산 구독, 좋아요. 이렇게 name tag을 하나씩 만들어 주십니다. 그리고 요거는 손수건, 이거는 간식 샌드위치 세트까지. 해무대장님 센스.
청량산 리딩을 맡은 테크니카 서포터즈 6기 해무입니다.
입석주차장 도착했습니다. 여기 소형 주차장 10대 남짓 될 수 있어요. 여기 화장실이 야간에도 본인이 불을 켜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각자 몸은 다 푸신 것 같고 자기소개 간단하게 한번 하고 출발할게요. 네. 여기부터 해주시겠어요?
안녕하십니까?
와, 잘생겼다.
오늘 테크니카 6기에서 서포터즈를 하고 있는 정우성이라고 합니다. 다 다치지 말고 사진도 우리 작가님이 많이 찍어주시니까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4시 10분 이제 출발합니다. 이 화장실 옆에 청량산 이 안내판을 지나서 쭉 올라오면 이 왼쪽에 등산로 입구가 있습니다. 등산로 입구 여기로 올라가시면 돼요. 청량사 1.3km. 야. 스틱을 준비하라고 합니다. 스틱. 청량사 1km, 1km 남았어요. 나무 계단. 청량사. 자, 여기 4시 35분, 25분 걸렸다. 여기 화장실이랑 물 먹는 데가 있을 텐데. 응, 여기 화장실도 또 있고. 이게 아마 먹을 수 있는 물일 건데. 아닌가? 식수.
대박.
식수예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왠지 이거 먹으면 막 배 달라고 막 이런 거네.
응. 잘하는데?
시원해요? 맛있어요.
오.
엄청 차갑진 않고.
오. 화장실. 여기 위로 올라갑니다. 헉, 뭐야.
멋있다. 이제 하늘다리는 3, 40분만 올라가면 됩니다.
아, 왜 매번 잃어버리고
기도하고 갑시다. 오늘 모두 안전하게 하산하게 해주세요. 일출 보게 해주세요. 여기 원래 신발 벗고 들어가서 기도를 하거든요. 이따 하산할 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뭐 날씨가 좋은.
이제 청량사에서 좀 더워가지고 겉옷 벗고 계단으로 본격적으로 올라갑니다. 여기까지 온 데는 한 25분 정도 걸렸고 화장실도 있고 식수물도 쫄쫄쫄 나오는 데가 있어요. 다시 출발. 왼쪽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이보전 여기 옆으로 여기 하늘다리 이정표가 있어요. 하늘다리. 맞아. 거기서부터는 진짜 경사가 꽤 있다고. 다들.
이게 그 경사 시작이에요?
네. 이게 한 30분 동안 길이 이렇더라고요. 안 돼, 안 돼. 땀 흘리면 안 돼. 지금 시간 5시 41분. 이제 뒷실고개 청량산 북팔지점에 도착했고 여기 우측은 자소봉, 좌측은 하늘다리 지나서 정상까지 가는 코스입니다. 이제 하늘다리 300m 남았어요. <laughs> 하나, 둘, 셋, 눈뽕 조심! 안녕, 테크니카! 이제 뒷실고개에서 한 30분 정도 쉬고 하늘고개로 갑니다.
저희 이제 슬슬 천천히 갈게요, 하늘다리 쪽으로.
네. 네. 내려갔다 올라갔다. 네. 이제 여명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100m.
다 왔다. 5시 15분 뒷실곡에서 30분 쉬고 왔고 하늘다리 도착. 오, 과연 운해가 깔릴 것인가. 청량산 하늘다리 도착했습니다. 하늘다리! 여기 안 흔들리고 밑에 구멍이 없어요. 다 막아놔가지고 생각보다 안 흔들리는 다리입니다. 과연 일출이 보일 것인가? 일출이 보이는 각도일 것인가? 그게 관건인데. 어때 어때? 아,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저는 다시 건너갈 수 없을 것 같아.
예쁘다, 예쁘다. 여기 진짜 멋있어. 와, 더 가야 돼?
아예 여기.
아, 살짝 아쉽네, 각도가. 여기 밑에가 아니고 저기 봉우리 밑에 깔렸어, 운해가.
저기 운해도 깔려있는데? 저기 운해도 있네. 아, 저 구름이 왜 이렇게 많아 저기. 저거 좀 치워봐.
저거만 싹 걷으면은 싹 보일 것 같은데.
와, 저기 구름이 되게
걔를 이거밖에 못 찍어.
몰라.
참가자들의 사진 열심히 찍어주는 해무 멋있는데.
아, 지금 그거야?
청량산 하늘다리 어떠신가요?
너무 좋아요. 다음 테크니카 11월 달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래그래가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테크니카 신발도 너무 좋아요. 이거 스파크.
이거 지금 새로 나온 신상인데요.
네.
남성 신상 등산화 스파크인데 이게 아가테처럼 푹신푹신하면서 접지력도 좋고 디자인도 예뻐가지고 요즘 아주 핫합니다.
아니 이거 진짜 제가 이거 3개월 동안 이거만 신었거든요.
진짜 찐이죠. 너무 푹신하고 너무 좋죠.
진짜 이거 진짜 최고의 등산. 너무 너무 좋습니다.
햇빛이 더 잘 들어서.
아, 저 여러 명 사진 찍는 거 진짜 힘.
얘들아, 더 올라와, 더 올라오라고.
대박.
해야, 얼른 더 올라와줘. 이 작가님이 한 명씩 개인 사진도 찍어주신답니다.
됐어요.
오, 분위기 너무 좋은데요? 분위기 너무 좋아. 분위기 너무 좋아. 그 살짝, 오, 사진 이거 너무 예쁜데요?
그리고 그렇지. 됐어. 편하게 기대, 편하게.
오, 포즈 미쳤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야, 선수네. 작가님의 디렉팅, 오, 멋진데. 오. <laughs> 다들 같이 고개 숙이는 거 너무 웃겨. <laughs> 오, 준수, 오, 멋진데. 오.
아, 영상도 잘 담기네요.
고마워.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제 하늘다리에서 개인 사진 찍고 단체 사진까지 찍고 하산합니다. 이제 청량사에서 너무 예뻐가지고 청량사에서 또 찍어볼게요. 아, 진짜 예쁘다. 햇빛을 받으니까 예쁘구먼. 오늘 봉화 청량산 하늘다리 왔는데 하늘다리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사진 정말 잘 나오고, 원래는 정상 가는 길이기 때문에 전센에서 사진 찍긴 쉽지 않아요. 근데 오늘 일출이라 가지고 전세 산행이라서 개인 사진 다 건졌습니다. 올라가는 데는 한 1시간 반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정상은 또 거기서 500m를 더 가요. 정상은 지난번에 아빠랑 다녀왔는데 조금 길이 좁고 정상도 좁고 view가 없고, 가는 길에 요즘 특히 낙엽이 많아서 내리막이 슬라이딩 하기 좋고, 마지막에 또 철계단 이렇게 올라가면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너무 좁고 해서 저희는 오늘 패스했습니다. 대신에 좀 여유롭게 사진 많이 찍는 산행에서 좋았던 것 같아요. 단풍, 단풍 간간이 있습니다. 단풍. 이게 점점 날이 지구가 아파지면서 예쁜 단풍을 보는 게 참 어려워진 것 같아요. 이제 하늘다리에서 200 내려왔고 쭉 직진하겠습니다. 다시 뒷실고개 기점으로 내려왔고 현위치 뒷실고개 청량사 800m 내려갈게요. 진짜 영상에서는 보통 이렇게 경사 심한 게 티가 안 나는데 여기 엄청 티나죠. 진짜 심해요. 그래서 스틱을 챙겨왔습니다. 내 도가니. 너무 예쁘다. 날씨 진짜 좋다. 우와, 너무 예쁘다. 여기서 소원을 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돼서 <laughs> 테크니카 신발 가득. <laughs> 테크니카 신발 가득.
I'll be your chase it down, tough it out, sideline when there's no crowd. All the roots in your ground. I'll be your wrecking ball, brick wall, glass of wine or whiskey strong. The good when it's gone, the right when it's all wrong. I lay next to you, let our bodies fall easy.
Let my hands receive you. I lay next to you. Light this bed on fire, gasoline to a light. I watch you burn brighter. I lay next to you. I lay next to you.
10시 2분. 하산 완료. 다시 입석으로 원점 회귀했습니다. 10시 되니까 다 이렇게 갓길 주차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4시 10분에 시작해가지고 약 6시간? 6시간 좀 안 되게 걸려가지고 다시 하산했습니다. 저희는 정상은 안 찍고 사진을 엄청 많이 찍은 시간이라 가지고 여유롭게 힐링 산행으로 다녀왔습니다. 이제 밥 먹으러 가볼게요. 이제 막 들어오시더라. 한 7시에 출발하면 이제 오나봐. 10시쯤 오나봐. 완전, 완전. 여기다. 아, 입구 여기. 하산푸드 먹으러 왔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와. 버섯전골, 버섯전골 맞나? 버섯전골. 어? <laughs> 오. 아, 오늘도 고생했다. 아.
고생했다. 근데 그렇게 해봤자 한 메뉴 한 70개 정도?
오늘 청량산 산행 조금 여유로운 일정이어서 평소 다른 버스 산행과는 좀 다르셨을 것 같은데 정상석을 들리지 못해서 좀 아쉬운 분도 있을 거고 단풍이 좀 늦게 피어서 아쉬움이 좀 있었지만 그래도 산 자체가 되게 예쁜 곳이어서 지인들에게 추천하기 좋은 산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가을뿐만 아니라 다른 계절에도 이제 다양한 코스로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려요. 오늘 부상자 없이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다행이고 내리실 때 각자 짐과 쓰레기 잘 챙기시고 안전하게 귀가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하이크 10은 11월과 12월 두 번 남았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